와, 오늘 여기 무슨 자전거 타는 사람들 행사 있나 봐요. 오랜만에 페이랑 같이 자전거 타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 하늘이 엄청 뿌연 게 그 따알화산에서 뭐가 이렇게 분출해서 그렇대요. 평소보다 그게 많이 분출해가지고 이렇게 뿌연 거라고 합니다. 와, 이게 아카시아 나무라 그랬죠. 이 길이 나무가 울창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이 옆에 샹그릴라 호텔이에요. 유턴? 아, 여기서 유턴 어떻게, 나 here. 나. 야, 유턴 아무 데서나 막 해버리네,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안 섞인 순수한 코코넛 주스가 45페소래요. 저는 제가 보통 마시는 거는 그 코코넛 주스에다가 약간 달콤한 거 섞고 얼음 넣어가지고 시원하게 만든 겁니다. 그거는 보통 한 컵에 10페소씩이에요. 오늘 추석입니다. 오늘 다행히 여기 하늘이 맑아서 달이 진짜 잘 보입니다. 와, 와, nice.
What?
Need stick?
I have stick. I prepare already.
아, 메로? 지금 페이가 추석 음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귀찮아가지고 그냥 술이나 마실라 그랬는데 자기가 준비한다 하더라고요.
It's a mess. Sorry.
와.
와, 페이가 준비했습니다. 와, 응? 하비 masarap? Kain, kain marami. Let's eat.
Kain tayo.
민준이? 민준이?
Oh. Like ano na dahil.
민준이, what do you want to eat?
Easy.
No eat? 야, 깻잎전 진짜 오랜만이다. 야. 응? 다 먹을 거예요, 그거? 약과 다 먹을 거예요? <laughs>
Mina, beautiful eyes.
하비가 제일 잘 먹네.
Eyes.
<laughs>
Ay, wala sa mood.
와, 이 호박전도 진짜 오랜만이네요. 이제 저 어머니께서 가끔씩 만들어주셨었는데, 어릴 때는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나중에 좀 나이 먹고 나니까 맛있어지더라고요. 야, 막걸리 생각나네요.
Ah, dance! Dance, dance! Tabi ka dyan, Oh, oh, oh! You didn't even got dizzy. Oh, oh. Lasing ka na? Look there. Kuya.